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오늘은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는 명칭 그대로 두 발을 좌우로 벌렸다 붙이면서 뛰는 동작을 이야기하는데요.
네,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점프하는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줄이 발에 걸리거나 또 좋지 않은 자세로 표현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점프하는 타이밍이 맞지 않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네, 점프하는 타이밍에 관해서는 얼마 전에 다루긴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줄을 넘을 때 이 점프하는 타이밍은 언제라 그랬죠?
그거야 줄이 바로 발 앞에 왔을 때 점프하는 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줄이 발 앞에 왔을 때 점프를 하게 되면 이 가는 줄이 발밑을 가볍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줄이 돌아올 때 자기 무릎 높이라든지 또 가슴 높이 왔을 때 점프를 하게 되면 줄이 발밑을 통과를 하기도 전에 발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때 손도 같이 벌어지면서 줄이 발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줄을 넘을 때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타이밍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죠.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자, 줄을 넘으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줄이 발 앞에 왔을 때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되면, 자, 가볍게 뛰더라도 안정된 리듬감으로 이 가는 줄이 자연스럽게 발밑을 이렇게 지금처럼 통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줄이 자기 무릎 높이에 왔을 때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되면, 자, 지금처럼 무릎 높이에 왔을 때 점프를 하게 되면 손도 약간 벌어지면서 몇 번 넘다가 이렇게 줄이 발에 걸리게 되는, 자, 이러한 동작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줄이 자기 얼굴의 앞에 이렇게 돌아올 때 점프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는 얼굴 앞에 왔을 때 이렇게 발도 벌어지면서 같이 손도 벌어지기 때문에 줄이 발밑을 통과를 하기도 전에 줄이 발에 걸리는, 자, 이러한 동작이 나오기도 합니다.
기본 뛰기에서는 점프를 높이 하면 걸리지 않을 수 있는 경우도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에서는 점프하는 리듬감이라든지 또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줄이 발에 걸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때는 발을 어느 정도로 벌려주는 게 좋을까요?
네, 발을 좌우로 벌릴 때 너무 크게 벌리게 되면 손동작도 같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자세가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발을 벌릴 때는 어깨 정도 넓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려주면은 안정된 자세에서 이게 줄을 잘 돌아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 할 때 이 손 동작의 위치는 앞으로 넘기를 하든 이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하든 이 손 동작의 위치는 지금처럼 변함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안정된 자세로 기능을 습득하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어떤 동작을 표현할 때 처음 기능을 습득하는 단계에서는 줄을 넘으면서 먼저 표현해 보는 것보다는 줄을 넘지 않고 몸동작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줄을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단계별로 습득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먼저 줄을 넘지 않고 기본 뛰기를 4번 하면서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4, 5간으로 뛰는 동작을 반복 연습합니다. 그리고 줄을 넘으면서 앞으로 넘기를 4번 하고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4, 5간으로 넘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줄을 넘지 않고 기본 뛰기를 4번 하면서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8호간으로 뛰는 동작을 반복 연습합니다. 다음은 줄을 넘으면서 앞으로 넘기를 4번 하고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8호간으로 넘는 동작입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도 먼저 줄을 넘지 않고 기본 뛰기를 4번 하면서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16호간 넘는 동작을 충분히 내 몸에 익힐 수 있도록 반복 연습합니다. 그리고 줄을 넘으면서 앞으로 넘기를 4번 하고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16호간으로 넘는 동작입니다.
단계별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동작을 습득하였다면 다음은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를 음악에 맞춰서 연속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발을 좌우로 벌렸다 붙이면서 줄을 넘는 동작을 알아봤는데요.
네, 다른 여러 가지 동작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는 점프하는 타이밍을 잘 습득하고 줄을 넘게 되면 누구나 안정되고 편한 자세로 줄을 넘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통 줄넘기 강좌 줄넘기TV의 김수일입니다.
김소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는 두 발을 좌우로 벌렸다 붙이면서 뛰는 동작이었는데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는 명칭 그대로 두 발을 앞뒤로 벌렸다 붙여서 뛰는 동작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가 어떤 동작인지 자세히 설명하기 전에 줄넘기 친구들이 하는 동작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넘기 친구들이 하는 동작을 잘 봤는데요. 처음 이 동작을 하거나 또 잘 하지 못한 경우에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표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할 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자, 앞뒤로 벌릴 때 발을 너무 크게, 이렇게 크게 벌리거나 또 무릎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사선으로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사선으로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선으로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인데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 보면 상체가 이렇게 살짝살짝 돌아가는 친구들을 봤거든요. 이런 경우는 어떤가요?
네, 발을 앞뒤로 벌릴 때 발끝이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상체까지 이렇게 돌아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자, 이렇게 상체까지 돌아가면은 더 안 좋은 자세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바른 자세로 이 동작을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네, 상체를 이렇게 정면으로 바르게 해놓고 발은 앞뒤로 벌릴 때 이렇게 나란히 일자가 되게 나란히 표현해 주는 게 가장 좋은 자세가 됩니다.
나란히 일자로. 네, 그럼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는 초급 과정의 동작으로 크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기능을 잘 습득하기 위한 단계별 요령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가 어떤 동작을 또 지도하거나 기능을 습득할 때 보면 기본으로 돌아가서 어떤 동작으로 연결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기본 동작을 하지 않고 바로 동작을 연결시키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자세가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으로 돌아가서 안정된 자세로 줄을 넘은 다음 다음 동작으로 연결시키면 좋은 자세에서 줄을 넘을 수가 있는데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단계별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별 동작을 보면 첫 번째 단계에서는 가장 기본 뛰기인 두 발을 모아서 뛰는 동작을 줄을 넘지 않고 4, 5간 하면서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4, 5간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이어서 줄을 넘으면서 앞으로 넘기를 4, 5간 하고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4, 5간 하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기본 뛰기를 4, 5간 한 다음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8, 5간으로 반복 연습합니다. 그리고 줄을 넘으면서 앞으로 넘기를 4, 5간 하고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8, 5간 하는 동작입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도 먼저 줄 없이 기본 뛰기를 4, 5간 하면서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16호간으로 반복 연습하는 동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줄을 넘으면서 기본 뛰기를 4, 5간 한 다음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16호간으로 완성하는 동작입니다.
오늘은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를 배워봤는데요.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동작은 아니었거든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